개념원리 수학 1책 303쪽 연습문제 실력업 문제 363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. 자, 여기 있는 문제를 보면은 희종이가 10개의 계단을 오르는데 한 걸음 혹은 그러니까 한 걸음에 한 칸씩 혹은 두 칸씩 오를 수 있다. 10개의 계단을 오르는 방법의 수는 몇 가지일까? 이런 내용이 있죠. 자, 계단을 몇 개 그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계단이라고 할 때 이제 여기에 서 있는 거겠죠. 그러면은 희종이가 여기에서 이 첫 번째 칸까지 가려고 하는 거는 이렇게 한 칸밖에 못 가겠죠. 한 칸. 그래서 이 1번 계단에 오를 수 있는 방법은 한 번에 딱 올라오는 거 한 가지밖에 없을 거예요. 그러면은 이 두 번째 계단에 오를 수 있는 방법은 여기에서 이 하나에서 그대로 이렇게 올라오는 방법 한 가지가 있겠죠. 그리고 이 자리에서 바로 점프해서 오는 한 가지 방법이 더 있겠죠. 그래서 한 개 한 개 해서 이 여기 자리에 오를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서 하는 거는 총 한 가지가 된다라는 얘기겠죠. 자, 그러면은 세 번째 계단까지 올 때는 이 바로 앞에 있는 거에서 그대로 올라오는 방법, 앞에 있었던 방법 두 가지 그대로 있고, 첫 번째 계단에서 점프해서 오는 방법도 있겠죠. 그래서 이 첫 번째 계단에서 올 때 한 가지였으니까 그거 한 가지. 그래서 두 가지랑 한 가지 더해서 총 몇 가지? 세 가지의 방법이 있을 수 있다 이거예요. 그러면은 이거를 식으로 쓰게 되면은 A1은 1이고 A2가 2라고 하고, 그러면 A3은 얘, 얘 합친 거 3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AN 플러스 2라는 애는 AN이랑 AN 플러스 1을 더하면 된다. 즉 얘는 앞에 있는 거 두 개를 더해서 얘가 된다. 이 뜻이 된다는 거죠. 이렇게 푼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제 이 방식으로 해서 A4도 구할 수 있겠죠. A4는 앞에 거 두 개 더한 거 5가 되고요. A5는 앞에 거 두 개 더한 거 8, A6은 앞에 거 두 개 더한 거 13, A7은 앞에 거 두 개 더한 거 21, A8은 앞에 거 두 개 더한 거 34, A9는 앞에 거 두 개 더한 거 55, A10은 앞에 거 두 개 더한 거 89. 자, 그래서 10번째 계단에 올릴 때까지의 방법의 수는 총 89개가 된다. 요렇게 풀면은 됩니다. 자, 그래서 답은 4번 89가 됩니다.